안녕하세요. 청사진TV 시청자 여러분, 박문석 전도사입니다. 사순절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걸어가시는데 제자들이 다가와서 성전 건물을 그에게 가리켜 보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지 않느냐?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에 앉아 계실 때에 제자들이 따로 그에게 다가와서 말하였다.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선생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와 세상 끝날 때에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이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또 너희는 여기저기서 전쟁이 일어난 소식과 전쟁이 일어나리라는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당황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아직 끝은 아니다. 민족이 민족을 거슬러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를 거슬러 일어날 것이며 여기저기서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진통의 시작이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를 죽일 것이다. 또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또 많은 사람이 걸려서 넘어질 것이요 서로 넘겨주고 서로 미워할 것이다. 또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홀릴 것이다. 그리고 불법이 성하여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 하늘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서 모든 민족에게 증언될 것이다. 그때에야 끝이 올 것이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어, 오늘날의 우리의 세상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정말 어려움들이 있지만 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누구에게도 일단은 먼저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메시아다, 자기가 해결책이다라고 얘기하겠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유일한 해결책은, 우리의 유일한 해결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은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끝까지 버티라고 얘기하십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가득 느끼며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신앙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청사진TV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갑니다. 안녕!